2020년 11월 26일 목요일 사무엘상 3장 3절로 4절 말씀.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하나님 자녀는 당연히 서밋이 될 것이고 또 반드시 서밋이 되어야 합니다. 이때 나의 희망이나 부모님의 소원 이전에 붙잡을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는 날 모든 각인이 바뀌고 세상을 치유하며 살리는 영적 서밋으로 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서밋 시간을 가져야 할까요? 오늘은 Remnant의 서밋 시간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어릴 때 각인된 것은 평생 응답이 됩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각인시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디모데는 어린 시절 가정에서부터 성경을 배우고 깨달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명령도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라는 복음 각인의 중요성 때문이었습니다. Remnant다운 서밋 시간을 누립니다. 요셉은 어머니를 일찍 여의었고 모세는 어머니의 젖을 먹으면서, 사무엘은 언약궤에서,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 이사야와 디모데도 어릴 때 언약을 받는 서밋 시간을 누렸습니다. 나 역시 매일 현장에서 가장 행복한 서밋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교회에 갈 때나 혹은 예배를 드릴 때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듣고 느끼며 체험할 수 있는 각인의 공간과 찬양과 메시지가 필요합니다. 부모님과 사역자가 마음을 담고 Remnant와 어린 자녀들이 함께 복음을 각인하는 서밋 시간을 매일 몇 분, 매 초 이렇게 누릴 수 있도록 결단해야 합니다. 교회에서 Remnant와 함께 말씀을 나눌 때 복음을 올바르게 각인하는 효과적인 5가지 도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재미있게 흥미를 가지도록 전달해야 합니다. 둘째는 웃음을 통해 마음을 열어서 전달해야 합니다. 셋째, 이야기만큼 강력한 전달 도구는 없습니다. 넷째, 음악은 영향력을 강화시키는 도구입니다. 다섯째, 집착과 중독이 아닌 집중하도록 전달해야 합니다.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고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언약의 복음을 증거하는 Remnant 서밋답게 서밋 시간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